근데 배터리 없어.
아름. 그래서 여기 있는 바닥에 유기를 냠냠
어허.
한 다음에
그다음에 아,
아, 먼저 탄 사람이 운전자구나?
자. 아, 그렇구나. 근데 나 안 보이는, 나 왜 땅바닥 밑에 있지?
여기 유기 캐시면 됩니다. 캐셔서
아하.
연료를 공급하는 방법은 제가 생각해봤는데
봤는데,
1인승 자리를 하나 떼면 돼요. <laughs> 떼고 박으면 됨, 제네레이터를.
그렇게 연료를 한번 공급하고 다시 자리를 붙이고, 와, 세상에.
예. 지니어스.
어이, 세상에.
예. 지니어스.
됐어, 유기.
천재야. 아, 이 머리로 공부했으면 이거.
<laughs> 응, 안 됐어. 자, 유기 가자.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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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오케이, 됐다.
아, 자, 어서 가요, 기사님.
아, 안, 무거워서 안 들어져요.
아이씨! <laughs> 장난해?
<laughs>
이 정도는 줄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타져요.
응, 바이.
안 타져요. 아저씨. <laughs>
잘 타세요.
진짜 왜 안 타지지?
앞뒤로 다 안 타죠?
오, 오, 오,
떼고 붙여봐. 떼고 붙여봐.
타진다.
오케이. 탑승!
오케이. 아, 이거 타기가 겁나 힘드네 한번.
<laughs>
아니, 유기보다 더 좋은 게 있잖아.
에너지.
냠냠.
핫.
냠냠. 아, 저 공간이 없음. 이거 좀 드셔주지, 뒤에 있는 거.
가능하면 먹음.
응.
아,
야거, 야거. 냠냠. 냠, 냠.
아하.
됐어.
여기를 내가 먹어야겠군.
고!
가끔 멀티로 할 때 있잖아.
하이. 하이.
그렇게 바닥에 그 좀 이렇게 먹었는데 자리가 부족해서 떨어지는 작물들.
하이.
멀티로 할 때 그게 안 먹어지더라.
아, 진짜요?
오류인가 봐.
이걸, 아이고.
전에 멀티 할 때도 그랬었어.
이걸 아스트로니어가 안 고치나, 이거?
에헤이,
헤헤이.
에헤이.
안 되겠구만, 안 되겠어, 이거. 아, 아니야.
전력이 부족해.
아, 아니, 막혔잖아.
히히히, 헤헤헤, 호호호.
냠냠. 이렇게 달고 가면 되겠다. 먹으면서 가.
오, 여기보다 좋아. 여기보다 좋아.
내가 운전하는데?
아니, 아, 내가 운전한 줄 알았네.
<laughs> 아하하.
광화문까지요.
응, 없어요.
농협 체크카드 되나요?
광화문 없어요. 없어요. 안 돼요. 어, 저거, 아, 저거 아니지?
어?
밑에.
No no no, 저건 구리.
아, 그치? 색깔이 노랬어. 하이드라,
길바닥에 널린, 아, 저건 수지 하이드라진 좀 많이 나와 있어요.
아, 알아. 근데 하이드라진은 차라리 그럴 거면은 연구해가지고 하이드라진 그거 뭐냐, 뽑아내는 기계 있잖아.
아,
집에 돌아갈까?
그럴까요?
<laughs> 이쪽이었지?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
천재인데?
아니, 둘 다 멍청했어, 그냥.
그런 똑똑한 방법이.
<laughs> 그냥 둘 다 멍청했어.
블루님은 지금 휴가 가셨어요, 이 사람들아.
블루 어디로 휴가 갔어?
블루님 없어. 미국 가 계신다고.
블루를 왜 미국으로 보내? <laughs>
언젠가 돌아오신다 하셨단 말이야.
뭐, 하늘나라가 아니라 미국이겠지. <laughs>
뭐?
아! 가만있어. 됐어.
예이. 아.
아, 유튜브 실시간 서비스 어쩌구래.
어?
저거 어그로 아니고 진짜야? 참트루야?
No no no. 아, 오!
왔다.
님 괜춘?
왔다. 저 어그로임?
어, 뭐요?
저 유튜브 봐봐. 유튜브 채팅창.
서비스 개선 업데이트가 태평양 임시기준 1시 30분부터 어그로임? 깔깔깔깔깔깔 어그로임 저거 100%.
어그로임? 채널 들어가 봄?
네.
여기, 여기.
그럼요, 그럼요. 제가 저런 낚시에 낚일 사람이 아니죠.
여기, 여기, 여기.
아, 내 연료가.
<laughs> 붙여, 붙여.
오케이.
연다 땅에 기고 있는데 뭐지?
아, 나 꼈어.
아, 가만 있어보자.
됐어.
됐나?
자, 광화문까지요.
가자! 응, 없어요. <laughs> 없는 광화문을 찾아. 아, 왜 이래, 우리? 노답이네. 핫탭 됐다. 가자. 뒤에 먼지바람이 쫓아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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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 빠밤빰.
이게 바로 인디아나 존스인가? <laughs>
빠바밤빰 빠바바밤
빠바바바밤.
이렇게 하고, 그러면
야, 건물을 만들어야지.
건물을 만들려면 수지가 필요하다 보니까, 아 잠깐만, 이 불길한 소리는.
그렇다, 바로 그것이다.
No! No!
아민 40.
No! Wow!
Oh, yes.
내 차는 튼튼하니까 괜찮을 거야.
이샤. <laughs> 이쪽에 빈 공간 하나 있네. 여기에다가 지으면 안 되나?
오, 오, 오,
야, 나 괜찮아!
따! 엄마 보고 싶습니다.
<laughs> 전방에 함성!
따!
<laughs>
아, 아유, 아유,
함성 몇 번 질러? <laughs>
아유.
함성이 아닌데? <laughs> 신음인데, 신음. 오케이. 야, 야.
태풍 한 대 두들겨 맞았다.
여기 수지 요거? 아니면 이거고?
수지를 엿다가 박아서, 수지가 3개가 필요하던 건데 수지가 1개 있고 2개 있고 끝!
저기. 응. 아까 수지 캐올걸.
그러면 아저씨! 알루미늄
또 수지 때문에. <laughs> 수지 때문에.
딜?
<laughs>
아니, 알루미늄이래. 수지 딜.
저거 수지 아닌가?
어? 어디요?
아, 혼합물인가? 혼합물이네. 미안.
아, 저 앞에 수지 광석 있어. 아!
아, 저거 수지인가? 아, 저게 수지인가 보네.
저 앞에 수지 있었는데. 아, 내 멍청했어.
<laughs> 저거 수지네.
바로 앞에 수지.
그러네.
바로 앞에 수지인데.
<laughs> 안 되네, 안 되네.
환불 안 된대. 아, 그래서 인터넷 쇼핑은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아니. 아, 또, 아, 벌써 배, 아, 퀵배송 겁나 빠르네, 그 와중에.
배송 왔어? 나만 자동차 떠 보이니? 아, 정상으로 돌아왔다.
저 차는 괜찮은데.
어, 가끔 저기 좀 이상해.
오케이, 오케이.
멀티를 할 때 그렇더라.
이렇게 하고, 받고, 응축기 요거죠?
그렇지.
이거를 하고, 9, 9, 9, 9, 9, 9, 9, 9, 여기 있다.
연료 구리가 있고 있어야겠구만. 구구.
9, 9, 이리와, 이리와.
구구.
아! 안돼! 연료 또 에너지가 없어. 는 있네. 음.
응?
이야. 이야. 아, 야, 한 티클 모자라.
오케이, 여기 파워 있음, 파워 있음.
어가, 가, 가. 냠냠.
짠.
오케이.
열.
냠.
열.
냠, 됐다. 이렇게 하고.
이쪽이지, 이쪽이지. 그렇지, 그렇지.
공포게임 나중에 저녁에 할 거예요. 님들 또, 바지 오줌 지리고, 아, 엄마 같이 자요. 그런 거, 좋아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여기 파워.
저는, 여러분 다 어린이들 다 잘 때 할 겁니다.
<laughs>
알겠어요? 아니, 방명남. 어머, 방명남.
어머, 연다님 방역 넘치시는 거 보소.
아,
너무나 멋지네요.
됐다. 거의 다 됐다.
하이드라를 이걸로 여러 개를 뽑아내면 참 좋을 텐데 되게 전기가 소모가 많이 돼.
예. 아이고, 근데 이거 한 통 뽑는데 이렇게 에너지가 많이 먹는다니.
그러니까 태양전지나 이런 걸 놓으라고 했잖아. 하나 큰 거 만들라니까.
에이, 혼합물이.
혼합물 많으니까.
아까운데. 오케이, 오케이.
혼합물 또 키우면 돼.
오케이, 오케이.
자, 태양전지를 하나 만들도록 하세요.
네.
착하다.
대형전지. 있다.
그 사이에 내가 구해오도록 하지.
네. 뽑고 있어야지.
저기였나?
뽑아, 뽑아, 뽑아. 알았어. 아, 예.
뭐야.
아, 빨리 뽑아주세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요즘 애들은 이 시간에 안 잔다고요. 그건 네 생각이고. <laughs>
<laughs>
어린 친구들은 다 착하고 이쁘기 때문에 다 일찍 잡니다.
거흠 찔림 막 이런 소리 하는 사람 있을 것 같아. <laughs>
그런 채팅 치는 당신이 바로 밤을 새는 친구들이지. 아이고, 그래도 빼놔도 먹네.
거흠 찔림. 어? 질식한다, 질식한다. 멀었는데, 멀었는데? 질식하겠다. 이 앞에서 질식하는 거 아니야?
아, 님 괜춘.
어, 살았다. 와, 대박, 세이브.
이걸 까고.
어, 세이브. 아, 뭐라고?
어? 아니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내 시체가 보고 싶어? 내 시체가 보고 싶어?
아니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laughs>
뭐를, 뭐를, 이렇게 됐다. 나머지, 아, 내가 제너레이터 떼었구나. 몰랐네. 하나만, 한 두 개만 더 채우고 이제 가죠? 괜찮을 듯?
두 개.
오키, 오키.
연료.
오키, 오키. 아, 저거 안 쓰는 우주선에서 연료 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laughs>
저거 하면 두 통 나올 텐데. 아, 아쉽구만.
음, 그런 거야. 아쉬움 가지면 안 돼.
에이, 미련 가지면 안 된다더니.
그렇다.
따따따따따따. 따라라라. 아, 근데 이번 편 진짜 길게 나오겠다. 어떡하지? 좀 잘라야겠는걸? 아, 편집 자르기 귀찮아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laughs>
<laughs> 뭘 다 현기증이야. 음, 됐어. 세 개면, 네 개면, 네 개면 되겠지. 혼합물.
카카오톡 이쁘게 말써. 카카오톡 이쁘게 말쓰기 더럽게 쓰면 확 숙청해버린다.
죽여버린대.
예, 맞아요.
<laughs>
죽이진 않고 숙청해버릴 거예요.
목을 딸 거래.
네, 직설적으로 말하면 그거지만 숙청해버릴 거예요.
<laughs> 빨빨. 다 했나요?
아유, 왜 안 돼, 이거.
<laughs>
이제 갑시다.
음.
이 정도면 됐겠다. 나머지 다 갖고
Let's go.
가면 될 듯. 오케이. 됐어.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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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근데 잘 있어. <laughs>
님, 안 돼요. 아.
버튼 눌러버릴 거야. 눌러.
Go! 오!
열.
야, 드디어 완성했다, 우주선.
<laughs> 너무 좋아. <laughs>
아, 너무 좋아요.
자, 우리는 어디로 갔나요?
아, 한 시간을 공들여서 만들었다. 그러면, 우와, 여기 바로 갈 수 있어.
오,
오,
어디로 가는 걸까?
다다음 행성.
헐, 새로운 거점이야?
거점, 거점. 여기 연구할 거 엄청 많음.
거점, 거점. 음,
그냥 나무에 열매처럼 열려있어, 연구할 게.
열. 그런 곳 있지, 맞아.
좀, 도착.
도착.
예.
붐밤.
우.
오.
안 돼!
야!
실수로! 아, 탭 눌렀는데 이렇게 했어.
안 돼. 다시.
나,
연료.
야, 이거 안 돼, 내 연료.
<laughs>
아이고, 이거 연료 한번 채우는데 얼만데, 이게.
우리의 노력과 시간이 들 뿐이지. 나, 왔나.
렉. Oh my god.
Oh my god. 여기군.
이거 챙겨가시죠.
오.
학교 가방 챙겨가시죠, 가방.
하나하나 챙겨가야지. 가방, 잠깐만. 와, 멋있다, 이거. 가방, <laughs> 가방, 가방.
가방.
<laughs> 가방이야? 우와, 엄청 큰 가방이네요. <laughs>
여기 가방 하나 더. 아, 저, 다 하나 떨어진다.
어, 라테라 이제 떨궈버렸다. 어, 괜찮아. 줄 수 있어, 이따가.
됐나?
카카오톡 말 이쁘게 써라. 나 다 보고 있다. 어?
어, 내 기분 탓인가? 뭔가 사라졌어.
나 카카오톡 지금 채팅창 다 보고 있다.
아,
한 번만 더 그렇게 말해봐라. 말하면 진짜 가만 안 놔둔다 너.
으앙, 떨어진다!
정말로 할 때 딱 거기까지 끝내지. 내가 좋게 말할 때 그런 게 좋지 않을까 얘들아?
왜 누가 뭐라고 했어?
애들이 막 존칭 안 하고 반말 까고요. 심지어 막 뭐 명령하지 말라고 막 그렇게도 말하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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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우리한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게임하라고 명령을 하는 주제.
명령하지 마. 지네는? 지네는 우리한테 명령해놓고. <laughs> 게임 안 함, 게임 안 하면 나 구독 취소 안 쓰고.
그렇게 맨날 말하면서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미 발령했습니다.
싸우지 말아요. 가능하면 아니라 싸우지 말아요. 연구 이제 다 된 건가? 연구 이제 다 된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엔?
그런가? 하지만 막 이런 조금 모양이 다른 애들 있잖아.
하이
네모난 애들.
하이
그러니까 여태까지 막 좀 생물체 같은 연구물을 연구했다면은 얘를 한번 올려봐 보는 것도 좋을 거야.
하이 하이.
가끔 다르게 나오더라고.
오, 오. 아, 근데 에너지가 없음. 그러면 <laughs>
<laughs> 잠시 후에 계속.
그럼 다음 화에 계속.
으아!
오케이, 그러면 1차는 여기까지.
아! 아!